꺾이고 무너져도 포기할 수 없는 힐, 삐딱한 자세로 삐뚤어지는 허리, 언젠가부터 구부정한 어깨와 등, 무너지는 신체 균형. 지금 당신은 과연?
발의 균형이 바르지 못하면 발과 연결된 신체 기능도 쉽게 무너집니다. 발은 인체의 축소판입니다. 발이 건강해야 몸 건강도 잘 지킬 수 있습니다.
발의 균형에 도움을 주고 전신의 균형에 도움을 주는 기적의 발가락 마사지링 닥터핏! 신소재 엘라스토머가 발가락을 고르게 당겨 펴주고 발 근육과 연결된 전신의 근육을 고르게 쓰게 되어 걷기나 운동 시 운동 효과에 도움! 안쪽 돌출 구조로 발가락 지압 효과는 물론 걸을 때마다 시원하게 발가락 마사지 효과까지! 착용 후 고르게 펴진 발 모양, 이제 발가락과 연결된 내 몸을 늘 바르게 곧게. 각종 방송에서 주목받은 발가락 묶어 바로잡기, 그 방법 그대로. 이젠 집안일 할 때도 외출할 때도 운동할 때도 끼워만 주세요. 사무실에서 일을 하거나 잠을 잘 때도 착용해주면 오케이. 평상시에는 부드러운 소프트링, 강하게 잡아줄 땐 파워링, 2단계로 조절해가면서 착용 가능. 파워링, 소프트링 1+1. 여기에 오늘 구매 고객 전원 소프트링 하나 더, 무려 3세트. 이 모두를 10,000원 할인된 파격 특가 29,800원. 지금 전화주세요.
내 몸을 지지하고 있는 발, 그 발가락 하나만 바로 잡아줘도 내 몸의 전체 균형이 바로 잡히는데 도움이 됩니다. 남녀노소 누구나 건강한 걸음과 운동 효과까지 지금 꼭 사용해보세요.
하이 인길에 발 변형도 증가. 신발끈이 유독 한쪽만 심하게 닳는다면 신체 축소판 발 모양 불균형이 건강 위협한다. 발의 균형에 도움을 주고 전신의 균형에 도움을 주는 기적의 발가락 마사지링 닥터핏. 첫째, 신체 균형을 바르게 잡는 데 도움. 현대인의 무너지는 신체 균형. 하지만 닥터핏은 신소재 엘라스토머가 발가락을 고르게 당겨 펴주고 발 근육과 연결된 전신의 근육을 고르게 쓰게 되어 걷거나 운동 시 신체 균형을 바르게 잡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. 둘째, 평상시에 늘 어떤 신발에도 오케이. 뛰어난 탄성으로 각자의 발 모양에 맞게 맞춤처럼 끼워져 착용 시 더욱 편하게. 안쪽 돌출 구조로 발가락 지압 효과는 물론 걸을 때마다 시원하게 발가락 마사지 효과까지.
평상시 양말을 신어도 스타킹을 신어도 운동화, 등산화, 구두, 하이힐을 신어도 오케이. 셋째, 남녀노소 누구나 닥터핏. 이젠 집안일 할 때도 외출할 때도 운동할 때도 끼워만 주세요. 사무실에서 일을 하거나 잠을 잘 때도 착용해주면 오케이.
닥터핏 사용한 후로는 발도 너무너무 편해지고 온몸에 피로감이 덜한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
닥터핏 정말 신기하더라고요. 운동하기 전에 꼭 착용을 하는데 몸이 훨씬 가뿐하고 개운해요.
각종 방송에서 주목받은 발가락 묶어 바로잡기, 그 방법 그대로. 평상시에는 부드러운 소프트링, 강하게 잡아줄 땐 파워링, 2단계로 조절해가면서 착용 가능. 적의 발가락 마사지링 닥터핏. 파워링, 소프트링 1+1. 여기에 오늘 구매 고객 전원 소프트링 하나 더, 무려 3세트. 이 모두를 10,000원 할인된 파격 특가 29,800원. 지금 전화주세요.